아, 귀여워. <laughs> 어디가? 어디가? 아, 귀여워. 좀 줌했잖아.
나 가 있을게. 나도 찍어줘. 저기 가 있을까.
이현이 가봐. 가봐.
그래.
아, 오늘 너무 멀리 갔다.
더 가까이?
어, 이쁘다. <laughs> 그냥 싸서 바로 먹어. 자.
아, 진짜. 너 뭐 또?
음.
Five, four, three, two, one,
난
와사비.
zero.
와사비 테러야.
발 뻘지게. <laughs> 뭘 봐, 이제? 눈물 나왔어.
된장 샤브샤브.
이진성도 이거 보자. 스페디. 그거 위에 올려, 침낭 어, 나쁜 놈 챙겨주는데 난리지.
아, 내가 어, 감사합니다.
내 다리에 물티슈 올렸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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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악이야. 이, 이 남자 최악이야.
아, 큰일 났습니다. 아, 아, 지금 이제 밥 먹고 통발, 아, 겸 이제 낚싯대 이제 철거하려고 왔는데, 아, 여기 물이 엄청나게 빠져가지고, 아, 통발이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아, 아, 진짜 지금 좀 멘붕이 왔네요. 일단은 이거, 어, 저쪽으로 다른 곳으로 좀 옮겨놓고 오겠습니다. 아.
지금 낚싯대 다 철거하고 철수하고 요 텐트 앞에 어, 이렇게 지금 던져 놓은 상태고요. 아, 일단은 한 저녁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발도 저기 다 나가리 되어서 저기 테트라포트 있는 쪽에 한번 설치해보고, 저 멀리 보면 테트라포트가 있는데 저기 한번 설치해놓고 내일 아침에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술 찍어.
이쁘다 맞지?
응. 나 갈 수 있게 나도 찍어줘.
좀 줌했잖아.
저기 가 있을까.
이현이 가봐. 가봐.
그래.
아, 오늘 너무 멀리 갔다.
더 가까이?
아, 이쁘다.
예쁘지? 응.
<laughs> 아,
진짜 이뻐. 그라데이션 줬어.
이쁘다. 지금 코펠 밥 뭐냐 이거.
코펠로 밥 짓기.
코펠로 밥 짓기
분장이 안 이어지네.
하기 싫어. 통발도 안 되고 낚시도 안 되고. 지금 밥 짓고 있는데, 원래는 오늘 그 저녁에 초밥이나 아니면은 아, 회초밥이랑 회무침, 매운탕
회초밥. 모든 회식.
먹을 줄 알고 이제 준비는 다 했는데 아, 한 마리가 안 나오네요. 사실 삽시도 전에 이제 한 이 년 전에 왔었는데 그때는 조과가 진짜 괜찮았는데 그 기억으로 지금 오긴 했는데 이게 아, 멘붕이 오네. 밥 지어서 된장찌개 끓여 먹으려고. 아, 그 소고기 뭐 그 차돌박이 된장찌개 원래 넣어서 먹으려고 했는데 그걸로 이제 쇠고기 초밥?
차돌박이 초밥.
소고기 초밥 하려고. 아, 이제 사우나 같네. 사우나 같아.
아, 진짜?
내 마음이랑 비슷하다. 지금 되게 안, 안습이다.
부글부글 끓어?
<laughs> 지금 내 마음이랑 진짜 똑같네. 아, 유튜브 촬영하고 한 마리를 못 잡네.
<laughs> 그러게.
그럼 이제 진짜 못 잡은 사람으로 낙인 찍히기 때문에
평소엔 장어도 잡고 하더니.
지인들도 보는데 저 새끼 낚시 다닌다더니 이럴 것 같은데. <laughs>
지인들도 이제 이러면 안 봐. <laughs>
아, 제가 만든 코펠밥.
두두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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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버릴 뻔했네.
오! 씨, 사과 이진성 꼴 날 뻔했네.
밥 진짜 잘 됐다. 뭐야?
호펠밥. 이걸로 초밥 만들 거야.
한번 퍼서 나 좀 조금만 퍼가지고 밥만 퍼가지고 줘봐봐. 오늘 밥 첫 개 아니야?
밥은? 그치?
맛있어. 줘봐봐. 아,
맛있어?
맛있다. 일단 샤브샤브를 할 거니까 계속 찍어. 남은 것들
역시 어서 쓰레기 좋아하시네요.
딱. 어이구, 괜찮아.
이거 그래. 응.
아, 가도로 갖고 와가지고.
자기야 사시미 칼이랑 <laughs> 가도 최악의 칼만 있어. 한지 오래야. 자기 뭔가 이거 시장
씻었어 아까?
다 뻥인 것 같은데.
아니요, 저기 씻었어. 진짜 씻었어.
팩트 체크해볼 필요가 있어, 오빠는.
아, 이거 안 빠질 텐데.
잘 빠지는데?
응? 가, 어, 되네? 대충 줘봐.
불초밥 할 때 양파 오면 엄마가 몇 개 올려주거든.
자, 대충 해서 넣고.
자기가 그냥 이렇게 하기만 해도 그 뜨르르 뜨뜨뜨 이 노래 생각.
하기 전에 넣으면 마을 맛을 먹을 수 맛있을 수 있어. 일단 일단 넣는다.
이제 초록색이 들어가니까 이제 맛있어 보여.
얼었다가 녹아서. 자, 일단 간을 내가 한번.
어떤가요?
오, 음, 음. 좋아, 좋아, 좋아. 여기서
응?
우리 만능 소스, 가루, 조미료, 쇠고기 다시다, 고춧가루,
어, 이제 생기가 음식에 생기가 도.
고춧가루, 자, 쇠고기 다시다.
이거 많이 안 넣어도 돼. 오늘 쇠고기를 넣을 거기 때문에. 미연은 조금만 넣을게요. 이 정도. 그 다음 자, 버섯도 다 넣죠 그냥.
진짜 조금 넣네? 아, 네, 넣어버리세요.
버섯, 고기만 이렇게 넣어서 먹으면 될 것 같은데요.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네네.
그쵸?
네. 그러지 그랬어요.
팽이 그 옆으로 자르면 맛이 없어요.
팽이, 팽이 무서워요.
팽이가 옆으로 자르면 안 된대.
아, 팽이 무섭다. 오빠, 오빠, 뭉태로 넣지 말고 좀 펴서 놔라.
아, 여기서 펴려고요.
혼난다, 아주.
그 정도 센스 있습니다. 저도.
오.
끓이기만 하면 이제 아주 맛있는 음식이 되겠죠?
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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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
소고기 엄청 많다. 오늘 소고기 이빠이 먹자. 이빠이라고 하면 안 되지.
저게 많아 보이지? 저거 숨 죽으면 별로 안 돼.
진짜? 되게 멋있는 척한다.
나 멋있는 척 안 했어. 난 안 멋있는 거 알기 때문에. <laughs> 나 웃겨가지고.
어, 잘했다.
그치?
초밥 완성.
칭찬해줘.
이거 단초물을 또 해놓은 거잖아, 맞지? 단초물.
이거 단총물.
어, 단초물 즉석으로 만들어서 초밥 해버리기. 만들어 버리기. 회는 없지만 <laughs>
소고기가 있잖아.
소고기 초밥으로 대신해야 된다.
양파 고명하게 이제.
얇게 썰까요?
네. 하고.
어, 물고기 잡으면은 오늘 무조건 잡는다고 생각하고 산 청하 드라이 그냥 먹어야겠어요 이제.
아.
소주랑 같이.
아, 정말.
오늘 술이랑 먹어야겠어요. 그냥 싸서 바로 먹어.
그거, 그거 괜찮겠다. 다른 고깃집 같지?
자, 한 잔 주세요. 한 잔 먹자. 술이나 먹자, 술이나. 무슨 낚시냐? 그치. 어.
아, 진짜. 뭘 먹고?
줘봐.
자. 아. 아.
음,
Five, four, three, two, one,
괜찮아?
와사비.
zero.
<laughs> 이거 발, 벌칙이야.
와사비 테러야.
<laughs> 콧물 봐, 씨. 콧물 나왔어.
<clears throat> 음,
먹을만해?
맛있어.
맛있어? 나 먹어볼게.
잠깐만, 놔둬, 놔둬.
아, 왜?
아, 이거 만져봐.
아, 진짜. 그냥 먹고 싶은데. 아까 찍으랬지, 내가. 그냥 먹는다.
된장찌개. 음, 차돌 된장 샤브샤브. 이제 샤브샤브를 넣을 거야. 된장 샤브샤브.
거기에 나는 버섯을, 어휴, 버섯을 올려서 먹겠어.
잠깐만, 짠. 먹기 전에 짠.
먹기 전 짠?
그치. 짠.
음, 오빠도 수고했어.
수고했어.
음, 너무 맛있어.
아,
음,
어때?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음.
이제 먹자. 안 찍었어. 음,
어? 특이하다.
맛있네?
맛있다.
오렌지 맛 나면서 맛있네.
근데 오렌지 맛이 안 센다.
우크라이나인들은 조국을 지키겠다는 의지 하나로 눈물겨운 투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음,
와이티엔 이재은입니다.
그거보다 맛있다. 그, 공표.
커피? 음, 음. 안 찍혀, 안 찍혀. 아, 사진을 당겼으면 좋겠는데 안 당기네. 어, 야간 모드로 찍어서 사진으로 보여드리자. Good night. 불 끈다. 잘 주무십시오.
잘 자요.
아, 괜찮아?
어, 아니야, <laughs> 괜찮아.
괜찮아야 될 텐데.
<laughs> 이게 당해봐라 괜찮은지.
양말 벗고 자야겠다. 아, 아, 오늘 하루 끝났네요.
아, 이제 저녁 또 개꿀이야. 누워.
오늘은 좀 잠자기가 빡세네.
아, 아까 별 너무 이쁘지 않아?
별?
한 번 더 보고 싶은데 귀찮다.
와, 별은 진짜
쏟아질 것 같아, 근데.
진짜 쏟아질 것 같다는 그 말이 맞네.
응,
맞지? 처음 봤어, 난 저렇게 별 많은 거.
응.
양말 말려야지. <laughs>
젖었어?
땀 때문에.
아, 오빠 건강에 해로워 치워줘.
바로 수증기로 올라가거든.
나 짐승이 우리한테 갑자기 다가온다고.
그럴 일이 있겠어? 아, 아, 이현이 롱패.
이혼이 롱패딩이 아니라 민성 건데?
아유.
이거 되나?
아, 아,
유진성도 이거 보자.
아,
쇼패딩. 이거 위에 올려, 침낭.
아, 내가 안 돼.
아, 나쁜 놈 챙겨줬는데 난리네.
오, 감사합니다.
내 다리에 물티슈 올렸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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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악이야. 이, 이 남자 최악이야. 이 남자 최악이야. 아, 이거 보기 싫어. 이거 잠깐.
아, 좋은 아침입니다. 아, 일단 아, 낚싯대를 먼저 해야 되나? 아니면은 일단 통발부터 한번 걷어서 테트라포트 저기에 설치했거든요. 아, 저녁까지 물이 차 있어서 아, 뭐가 잡혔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서 확인을 해보고 없으면은 정리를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아휴, 아, 보시다시피 실패고요. 아, 여기 뭐 물고기가 없나봐요. 저기 저 위쪽에 저 갯바위에서도 통발을 던졌었는데도 물고기가 없고, 근데 가만 보니까 여기 부표들이 엄청 많거든요, 보면은.
부표들이 진짜 많아요. 제가 이걸 확인을 못한 것 같아요. 이게 여기 어선들이 부표를, 그물을 여기다 다 쳐놓은 것 같아요. 안녕. 아, 귀여워. <laughs> 어디가? 어디가? 아, 귀여워. 어디 가는데? 응? 어디가? 다이소 오천 원짜리 블라인드?
그, 그라인더.
그라인드?
그라인더. 제가
어.
좋은 거야, 이게.
어. 알았어.
자, 이제 철거는 다 됐고, 자, 쓰레기도 다 집어넣자.
어, 쓰레기는 우리가 쓴 거 그대로 다 챙겨가고 마지막 짐 차로 옮기고, 차가 여기 앞에 있어서 어, 금방 옆에 옮기면 될 것 같아요. 자, 아, 이거 완전 그진데? 왕초인데 나는? 아, 모자 쓸 거 그랬, 아, 모자 쓸 거 그랬나?
나도 왕초.
자, 그럼
또 모자야.
자, 그럼 인사하세요.
안녕, 바이바이.
자, 빠이빠이.
바이바이.
그거 껍데기 까는 걸 뭐 하나 줘야 될 것 같아. 아우, 맛있겠네.
맛있다. 어, 어, 깔끔.
다음에 다시 먹고 계속 뭐 하고 싶어.
아니, 이거 가져가면
음, 맛있지.
응, 엄청 맛있어.
자, 싹쓸이 밥 한, 밥 한 공기까지 반찬이 다 맛있어요.
오늘도 싹쓸이.
굿바이 삽시도.